어제 눈이 갑자기 와가지고 그래서 눈이 처음 왔어요.
눈다. 예. 와, 진짜 오랜만이다.
그러니까 지금 거의 한 달 넘, 넘었네.
한 달 만에 장박지에 왔습니다. 오늘 재택근무 다섯 시에 끝나고 바로 와가지고 지금 여덟 시네요. 세 시간 걸렸네. 진짜 오랜만에 왔네요. 거의 한 달 넘게 방치를 했는데 잘 있었을지. 그냥 봤을 때는 별 문제 없, 없는 것 같아요. 이것만 떨어져 있네. 다들 잘 있었군. 토끼가 잘 지키고 있었네요. 아직 저녁을 못 먹어서 오늘 저녁은 우니랑 단새우 감태에 싸먹을 거예요. <laughs> 좀 부족할 것 같아서 낫또도 가져왔어요. 집에 있는 거 총출동. 한 상이 이렇게 차려졌어요. 이제 싸먹어 볼게요. 감태 한 장에 단새우 하나, 우니도 올리고
듬뿍.
와사비 조금 이렇게 해서 음.
맛있어?
어제 눈이 갑자기 와가지고. 헐, 망했다. <laughs> 이 순간 어떡해.
거꾸로 했어, 그래서.
아, 그래? 아, 다행이네. 이렇게 하면 되겠네. 아니, 눈이 뭐가 이렇게 많이 왔어?
응.
어머머, 겨울왕국이야.
봐봐. 오, 와, 짱이다.
와, 진짜 예쁘다. 어, 장박하면서 눈이 처음 왔어요. 장박 두 번 남았는데 드디어 겨울왕국을. 헉, 너무 예쁘다.
그니까. 와, 진짜 신기하다.
화장실 가야겠어요. 아, 안 시려. 오, 대박 사건. 오, 뭐야. 이렇게 많이 빠져요. 음, 너무 예. <laughs> 아, 예. 아, 예. 제가 이겼어요.
눈꽃 좀 보세요. 와, 진짜 대박이다.
고구마, 호박 고구마. 우. <laughs> 야, 자고 일어났더니 눈이 이만큼 쌓였어. 아침 밥. 이게 뭐예요?
꼬마 비빔밥이요.
국물로는 열라면.
응.
아직도 눈이 많이 오고 있어요.
눈이 금방 녹았어요. 날씨가 별로 안 추워가지고 다 녹아버렸어. 아까 그 하얀 설원이 금방 사라져버렸어요. 저희가 다음 주가 마지막 장박이라서 오늘 미리 조금 짐을 정리하고 조금 가져가려고 해요. 다음 주에 짐이 너무 많아서 못 들고 갈 수 있는 불상사를 막기 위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좀 많이 더러워지긴 했네. 이 텐트 끝쪽에 이렇게 더러워지네요. 오늘 저녁은 삼겹살 구워 먹고 집에 가려고 해요. 조금 오늘 저녁에 시끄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laughs> 응. 와, 한국에는 김치지.